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보라유튜브입니다. 이렇게 치렁치렁한 머리카락을 단 한 방에 묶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단 한 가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! 자, 준비물은 집게핀과 그 머리카락입니다. 먼저 머리카락을 한 개를 묶기 이렇게 꾹 잡아주세요. 그리고 집게핀을 걸려서 이걸 집어줍니다. 머리카락을 집으셨다면 옆으로 쓱 빼주세요. 5초간 10초간 기다려줍니다. 그리고 뒤로 쓱 빼주시면 완성입니다. 자, 이렇게 치렁치렁한 머리카락이 딱 한 방에 묶였는데요. 여러분 잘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네요. 실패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내일도 모레도 화이팅! 그럼 여러분 안녕!